안녕하세요. 한길컨설팅 근두 선생님입니다. 오랜만에 여러분들과 또 동영상으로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매번 조금 자주 좀 동영상을 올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을 드렸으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최근에 이제 좀 강의를 많이 하게 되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들을 준비하는 걸로 인해서 이렇게 조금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좀 많이 마련을 해야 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최대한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도움이 될 수 있을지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하고 그 내용을 담은 동영상들을 좀 더 성실하게 <laughs> 만들어낼 수 있도록 한번 힘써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무슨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고민을 하다가 오늘은 이제 면접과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어요. 면접 가운데서도 여러분들이 보편적으로 가장 많이 준비하시는 뭘까요? 뭘까요? 뭐 이것저것이 있겠지만 바로 1분 자기소개, 1분 자기소개, 1분 자기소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사실은 뭐 인사 담당자분들이랑 얘기를 하면요, 우리 첫인상이라는 것은 무시를 못하죠. 그 사람을 처음 봤을 때 풍겨지는 그런 느낌과 어떤 느낌이나 이런 것들, 그것들이 어떤 평가를 하는데 매우 중요하게 작용이 되는 부분은 맞습니다. 그 부분은 부정할 수 없는 부분이죠. 그래서 처음에 문을 열고 들어와서 그리고 면접관에게 인사를 하고 앉아서 거기까지만 해도 어느 정도의 선입관이라고 하면 그렇지만 이 사람에 대한 평가가 어느 정도는 시작이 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부분에 있어서 마지막 이 절반의 부분이 완성이 되는 게 저는 1분 자기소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1분 자기소개로 인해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한 포괄적인 부분들을 느낄 수가 있고 알아차릴 수가 있고, 그리고 처음에 느끼고 있던 그 매칭하고 있던 예상하고 있던 그 그런 기대감들이 충족이 되느냐 충족이 되지 않느냐가 거기에서 어느 정도 결정이 나기 때문이죠. 물론 이걸로 인해서 합격의 당락이 완전히 결정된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친다고는, 어느 정도는 아니죠. 많이 영향을 미친다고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1분 자기소개는 꼭 준비를 하고 가시죠. 뭐 달달달 외우든지 아니면 어느 정도는 어떻게 말할지 그 방향성은 잡고 가든지 이렇게 하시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효과적으로 1분 자기소개를 나타낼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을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실제로 제가 컨설팅을 할 때 세우는 보편적인 공식이니까 이 방법이 정답은 아닙니다. 정답은 아닌데 여러분들이 정말 1분 자기소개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렇게 생각이 되시면 제가 말씀드린 이 부분으로 공식을 세워서 작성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안 되면 한길 컨설팅 근두 선생님 저에게 연락을 주셔도 되고요. 한번 이제 얘기를 해보면, 자, 첫 번째는 먼저 뭐 인사를 하겠죠. 안녕하십니까. 금일 어떠한 기업을 지원하게 된, 어떤 부분에서 면접을 보게 된, 뭐 이런 보편적 형식으로 누구입니다. 그 소개가 들어가게 되겠죠. 이제 그 소개를 할 때 뭐 본인이 이름을 말하긴 하겠지만 그 이름에 어떤 본인의 성격과 어떤 본인의 어떠한 전체적인 모습을 드러낼 수 있는 비유적인 표현들을 쓰면 좋을 것 같아요. 보통 별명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조금 그 본인의 이름과 본인의 그 모습이 조금 처음에 임팩트 있게 전달이 될 수 있다는 말이죠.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생각을 하시고 저는 어떠어떠어떠한 어떠어떠마의 누구입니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시면 조금 더 임팩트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그 다음은요. 그 다음 나와야 할 게 본인이 어떠한 사람인지, 어떠한 모습을 지니고 있는지, 어떠한 가치관을 지니고 있는지 그러한 부분을 보여줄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람이다라는 보여주는 건데 거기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자, 그거를 보여주기에 가장 좋은 방법은 타인이 바라보는 자신의 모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면 가장 좋아요. 왜냐하면 그 부분이 설명을 함에 있어서도 뭔가 여러분들에게 면접관들에게 신뢰감을 줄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는 타인이 바라보는 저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입니다. 그 이유가 이제 나오게 되겠죠. 그러면 그 이유에 대해서 쭉 나열을 하시면 본인의 가치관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접적으로 어떻게 설명이 될 수가 있는 부분이겠죠. 자, 그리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고 난 뒤에는 본인의 장점, 그러니까 강점이죠. 강점을 이야기를 해주셔야 돼요. 자, 강점을 이야기할 때는 보통 저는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하라고 말씀을 드려요. 첫 번째는 직무와 관련된 강점, 그리고 두 번째는 본인의 성격과 관련된 강점. 직무와 성격의 강점이 당연히 차이점이 있는 건 아시겠죠? 직무는 여러분들이 지원하시는 직무에 직접적으로 활용하기에 좋은 강점들이 있을 거예요. 그 강점을 적으시고 그거에 대한 사례, 그러니까 이유를 설명을 하려면 이유를 설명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방법은, 가장 좋은 방법은 경험이 되겠죠. 그 경험을 가지고 충분한 그 근거를 설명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성격도 해당 직무를 수행함에 있어서 조금 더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들, 물론 어떠한 성격의 강점도 사실은 어떻게 연결을 하느냐에 따라서 다 좋은 점이 될 수 있겠지만, 예를 들어서 만약에 재무회계 쪽이다. 그렇다면 꼼꼼함의 그러한 부분들, 실수를 놓치지 않는 것들, 그런 것들이 사실은 조금 더 중요하게 작용을 하겠죠. 필요한 역량이죠. 그러한 부분들을 고민을 하셔가지고 그 성격에 대한 강점을 선택을 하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가 아니죠. 여기에 대해서도 그와 관련된 경험을 기술을 하셔가지고 이 강점에 대한 뭔가 조금 정당한 이유를 밝혀주셔야 되겠죠. 그래야지 타당한 이유가 될 테니까요. 타당한 나의 강점이 될 테니까요. 자, 이렇게 두 가지를 적으시면 한 400자 정도가 완성이 됐을 거예요. 공백 포함해서. 자, 참고로 말씀드리면 1분 자기소개 같은 경우에는 사람마다 말하는 빠르기가 좀 다르겠지만 제가 이렇게 봤을 때 대략적으로 한 500자 내외로 말씀을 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공백 포함입니다. 말이 좀 느리시면 400자가 좀 넘을 거고, 말이 좀 빠르신 분들은 500자가 넘을 수는 있을 거예요. 자, 말이 빠르시더라도 말하는 어떤 발음이나 이런 것들이 정확하게 인지가 되는 수준이면 말이 빠르셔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자, 그 부분은 일단 기억을 하시고요. 자, 그럼 나머지 100자는 어떻게 얘기를 하냐? 내가 이 회사에 들어갔을 때, 그러니까 이러한 앞에 언급한 강점을 가지고 이 회사에 어떻게 기여를 할 것인가, 어떠한 모습으로 내가 이 회사에서 회사 생활을 할 것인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한 문장으로 본인이 좀 다짐을 약간 간단한 입사 포부의 느낌으로 밝혀주시면 돼요. 그거를 기록을 하실 때 이러한 강점으로 어떠어떠한 직원이 되고 싶은 것, 그러한 목표를 말씀드리고 싶은 지원자 누구누구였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면 아무래도 조금 여운이 남는 방법이 되겠죠. 단순히 뭐뭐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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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버리면 그냥 끝나는 느낌이라면 앞에 숨표를 하나 다시는 거죠. 뭐가 되는 것, 이것이 제가 바라는 목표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뭔가 조금 기승전결적인 느낌에서 확실하게 결과를 마무리해주는 약간 그런 여운이 남는 그리고 약간 감성을 자극하는 부분이 될 수도 있어요. 이거는 이제 멘트를 어떻게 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좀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1분 자기소개를 작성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만 적어도 여러분들의 어떠한 개괄적인 전체적인 모습을 나타내는 데는 충분하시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1분 자기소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나를 있는 그대로 보여준다. 근데 1분으로 요약해서 내가 보여주고 싶은 내용들을 보여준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결국에는 여기서 말씀하신 내용들에 대해서 꼬리 질문들이 들어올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고 보셔야 되겠고요. 그러니까 그 취지에 맞게 본인의 1분 자기소개를 준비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쉽게 적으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문의 주시고 혹시나 필요한 동영상 있으시, 필요한 내용이 있으시다 그러면 이 동영상 찍어주세요 라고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며 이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